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 개쩌는 컨텐츠입니다. 아, 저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설기현 국뽕 느낌으로다가 지금 칠 카를 쓰고 있어요. 저번에 원래 이제 버리려고 하니까 솔직히 칠 카가 붙었단 말이야. 근데 오늘 버리는 느낌으로 요 친구를 요 친구를 조금 진화를 한번 가보는 거 어떨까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요거 이 진씩 붙이고 일 진만 붙이면 솔직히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진복권이 없어. 진복권이 없는데 이거를 여러분들 지금 교환 보니까 진복권을 여러분들 요거 지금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열일곱 장만 더 있으면 되잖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진복권을 빠친코로 좀 먹고 어, 좀 먹고서는 요걸 한번 교환을 해본 다음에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여러분들 조금 듭니다. 자, 멤버십에서 여러분들 고급 진보 좀, 어 뭐야? 아, 아, 야, 고급 진보 이거 언제 줘? 아, 십일월 넘었구나. 야, 십일월 된지도 몰랐네. 잠시만. 이적시장도 다 달았고. 지금 구매, 어, 잠시만. 야, 나 요즘, 야, 잠깐만. 나 요즘 에프브이를 이렇게 안 썼다고? 야, 내가 진짜 현질을 안 하긴 안 하나 보다. 잠시만. 나 진짜 현질을 안 했다, 이번에. 자, 어, 고급 진보 좀 줬다. 중급, 고급도 좀 줬어요. 중급도 주고, 이게 뭐예요? 야, 좀 괜찮은데? 세 개? 잠시만, 세 개면 여러분들, 이거 내가, 야, 그러면은, 뭐야? 어? 야, 되는데? 나이스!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이거 한번 가볼 거고, 요거 진행하기 전에 저희가 스케줄이 조금 들어온 게 있습니다. 스케줄을 저희가 쭉 한번 가다가 요거는 마지막 하이라이트로 한번 팡 한번 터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저희의 마음을 살짝쿵 좀 달래줄 빠친코로 시작을 할 거예요. 빠친코 시작할 거고 오늘 뭐 기타 등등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제가요 굴리트를 지금 칠 칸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팔 칸을 좀 살까 했다. 근데 육천억이었어. 야, 근데 금액이 또 너무 올랐어요. 이거 왜 이렇게 올랐어? 한 육천오백억이었거든. 그래서 아, 내가 육천억까지만 내려오면 한번 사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천억이 올랐어요. 이 개같은 게임. 자, 일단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이백 장이 추가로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그냥 S 끝. 자, C 나왔습니다. C로 뺄게요. 어? 아, 진짜 야, 이거는 여러분들 <laughs> 야, 이게 뭐야. 이거 하나 가볼까요? 이거 가보자. 가볼게. 아, 나 진짜. 야, 그냥 뭐 의도치 않게 홍리세프를 하게 돼. 개오바야. 이용권 하나만 더 사고 여기서 S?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 나이스! 나이스하게 먹었습니다. 에이비, 에이비 하나 딱 먹어버리고 이런 다음에 자, 보상을 한번 쭉쭉쭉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뭘 줄라나? 열리지도 않는 거 졸라 오바야. 자, 일단 캄포스 떴고 백칠십오억에다가 진복권까지 먹었습니다. 백삼십이 진제 두 개에다가 백삼십일, 백삼십짜리 쭉쭉쭉 먹었고요. 자, 일단 이렇게 갔고요. 그 다음 계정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계정을 한번 넘어가 보면은 삼펑. 오케이, 가보자. 삼펑이에요. 자, 삼펑 일부세 전설이 오늘도 깔끔하게 뜰지? 샤또 베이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삼펑 일부시라고 깔끔하잖아요. 베나실 깔끔하게 육화 붙여드렸습니다. 축하합니다. 다음 계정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이분 백이십육짜리 베나이트 요거예요. 요거 육진 도전을 맡겨주셨고 사펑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씨, 이게 안 붙네. 붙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오늘 사펑 일부, 네, 아쉽지만 네, 다음에 한 번 더 맡겨주시면은 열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크루크랑 크라마치 이렇게네요. 이렇게 가달라고 합니다. 요거 가지고 갈 거고요. 일곱. 나이스. 칠펑. 자, 칠펑입니다. 꽁자르니까 좀 붙어줄만도 해. 빠세. 칠펑 일부시고 팔펑 일부시고 이십펑 일부시고 될놈될 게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너무 아쉽지만 다음 계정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계정이 이것도 거북이네. 야, 왜 이렇게 오늘따라 거북이 좀 많네요. 심지어 여러분들 재물 하나도 없어. 야, 이게 진짜 오리지널 그거지. 될놈될 아니야, 될놈될. 자, 칠 퍼센트의 기적입니다.
꺼져!
아, 야, 근데 진짜 이 진화가 온라인처럼 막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팡 이게 아니고 그냥 눌러 핑 끝. 아니, 너무 좀 그래요. 아, 안 된다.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정말 아쉬워요. 네, 죄송합니다. 우리 개주님. 룰부선 팔 카거든요. 백이십육짜리. 백이십육짜리 팔진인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빡! 아, 정말 진짜 너무 안 붙는다. 아, 너무 안 붙는데 이거 정말. 무언가가 조금 붙었으면 좋겠는데 진짜 너무 안 붙어요.
이것도 이렇게 어, 좀 보내주고, 그 다음에 이민성 팔 카 도전이에요. 근데 박지성 팔 카가 제목이야. 심지어 잘봐, 대한민국 대장 소다. 이야, 오버롤 이백십이의 최고의 대한민국 단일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희찬 팔 카, 손흥민 팔 카, 뭐 어, 이재성 구 카, 김남일 팔 카, 유상철 구 카, 이강인 구 카, 김민재 팔 카, 홍명보 칠 카, 이민성 칠 카, 어, 차범근 칠 카, 조현우 구 카까지 깔끔하죠. 오늘 이거를 나한테 지금 좀 가달라는 거잖아, 팔진을. 이거 이거 이렇게 넣으면 되나요? 이렇게 해서 진복권 키고 가달라는 거고, 자, 일단 제목이 박지성입니다. 십 펑, 십일 펑, 십이 펑, 십삼 펑, 십사 펑, 야 십오 펑. 장난 똥 때리냐? 야 십오 펑 제목이야. 오케이, 십육 펑이에요. 아 솔직히 근데 이건 신의 영역이야. 뭐 어쩔 수가 없어. 아 진짜 너무 안 붙어. 아니 이게 맞아요 여러분들? 내가 봤을 땐 내 것도 안 붙어. 나는 설기현 버릴 거야. 나는 설기현 버릴 거야. 설기현 안 쓰고, 저는 설기현 안 쓰고요, 음바페 쓰려고요. 음바페 쓸게요. 아우 씨. 아우 개빡치네 진짜. 아이 뭐 팔 카 한 번을 안 주냐. 아, 진짜 너무하네. 여러분들 불쌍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흑, 흑순.